네, 지난 11월이죠. 올해 마지막 한국은행 금통위에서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올렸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에 선제 대응하고 경제 회복세를 고려했다, 이런 설명인데요. 이와 함께 외환시장에서는 달러 약세, 원화 강세를 이어가다가 이 원달러 1,100원 선 아래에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큰 폭으로 내린 원달러 환율 어떻게 될지 한번 전망 들어보겠습니다. 창원대학교 우기훈 교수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일단은 원달러 환율 움직임 최근에 1,100원 선 아래로 떨어져서 고착화가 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뭐 오늘 아침에 보니까 원달러 환율이 매매 기준으로 1091.70원으로 내려갔습니다.
예.
내려갔는데 금년 1월 2일에 1210원으로 이제 출발했던 것을 이제 감안하면은 한 10% 정도 떨어진 것이죠.
예. 예.
그래서 상당폭 이제 떨어졌다고 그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어떤 하락 추세는 지난달 그러니까 11월 21일에 환율이 1095.84로 1100원 밑으로 이제 떨어진 이후에 계속 1100원 밑을 밑돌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원화가 강세가 된 게 2015년 5월부터인데요.
예.
그런 어떤 강세 기조가 이제 약세 기조로 전환되고 그런 모양새가 금년 들어서 이제 고착화되고 있는 그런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앞서서 올해 들어서 지금 하락세로 전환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땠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환율은 연말 환율 기준으로 보면 그러니까 2012년, 2013년, 2014년 3년 동안 우리나라 환율은 1,100원대를 밑돌았습니다.
예. 예.
그러다가 2015년 말에 1,170원대에 대로 올랐고 2016년 말에는 1,200원대를 상회했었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금년에 들어서 하락추세로 전망돼 가지고 이 12월에 들어서는 1,100원 밑으로 떨어진 거죠.
예.
그러니까 지난 2015년, 2016년 동안에 달러화 강세가 금년부터 약세로 돌아선 것입니다.
예.
그런데 다른 통화하고 달러하고 관계를 한번 살펴보자면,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 그러니까 주요 통화 6개국 통화와 달러의 상대적 가치를 나타내는 그런 지표지 않습니까?
예.
이 지표가 그동안 꾸준히 내렸습니다. 2016년 12월에 103.28 포인트를 기록을 한 이래 지속적으로 낮아져서 지난 주말에 보니까 93.87까지 떨어졌습니다.
예.
그런데 지난 9월에는 이런 달러 인덱스가 6개월 연속적으로 하락해서 이런 현상은 뭐 14년 만에 처음 있는 현상이다.
14년 만에 처음이다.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었죠.
예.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약달러 시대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달러 시대다.
예, 예.
그러면 약달러 원화 강세의 이유는 뭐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뭐 환율에 대한 이론은 많지 않습니까?
예.
그렇지만은 기본적으로는 환율도 외환 수급에 따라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우를 보자면 그동안의 경상수지 흑자 때문에 달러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어 왔고, 이런 어떤 달러 유입이 달러 약세 기조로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경우는 수출 호조로 인해서 올해 10월까지 무려 68개월간 연속적으로 흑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흑자였죠. 예.
연속을 보이고 있고, 또 우리나라 외환 보유고도 10월 기준으로 3,872억 5천만 달러로 사상 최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상황에서는 달러 약세가 당연한 흐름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예.
그런데 이외에 몇 가지 요인을 더 들 수가 있습니다.
예.
정부의 정책과 변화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번 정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소득주도 경제성장 정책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달러 환율 방어가 필요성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은 환율은 수입 물가와 관련되어 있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내수 시장에서 이제 소비를 진작시킨다 이런 차원에서는 환율을 낮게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죠. 예, 예.
그리고 또 지금 미국에서는 어떤 환율에 정부가 개입하는지 안 하는지를 굉장히 민감하게 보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정부의 역할도 제한적일 수가 있고요.
그렇군요.
또 다른 요인 하나는 캐나다 달러하고 우리 원화하고 무제한 통화 스와프를 체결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게 이제 지난달 11월 15일이었는데요.
예.
그런데 캐나다 달러가 물론 이제 IMF 기축 통화에는 편입이 되지 않지만 국제 통화로서의 유사한 그런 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죠. 예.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또 원화의 안정성이 더 강화됐다. 이런 것도 이제 달러 약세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 거죠.
일단 원화 자체가 강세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도 있고, 그런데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끌고 있는 미국 행정부의 정책과도 무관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예.
이것은 좀 요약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제 금리 인상이, 기준금리 인상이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만 보면은, 달러 강세가 당연한데 그런 약세를 보이고 있는 거죠.
미국에서요.
그 이유는 우선적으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보호무역 정책과 연관시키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동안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달러 약세에 대한 입장을 시종일관 일관되게 이야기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달러 약세가 미국의 수출 경쟁력을 높일 수 있다는 그런 어떤 인식이 있는 거죠.
예. 그렇군요.
그리고 그동안에 금리 인상이라든지 아니면은
감세도 하고 있고요.
감세 정책 이런 것들이 이제 정책 흔들 때마다 이제 달러 약세가 나타나기도 했었죠.
예. 예, 그렇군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앞으로의 전망들, 기업들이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전망을 좀 마지막으로 해주시죠.
그런데 뭐 크게 두 가지 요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한국의 요인으로 봐서는 뭐 IMF에서 발표했습니다만은 내년도 글로벌 경제 성장이 이제 더 상향 조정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 수출도 계속적으로 호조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죠, 내년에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외환 공급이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달러화가 강세될 요인은 크지가 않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렇지만 미국의 사정을 보면 조금 이야기가 달라지죠. 왜냐하면 지금 세제 개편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금리 인상의 향방에 따라서 달러의 움직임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는 14일에 뭐 예정대로 금리 인상이 되고 지금은 뭐 상원은 통과했습니다만은 세제 개편, 특히 법인세 같은 경우에 인하가 된다면 달러가 미국으로 돌아가는 그런 어떤 추세가 본격화되고 그렇다면 달러 수요가 커지겠죠.
예. 미국으로. 예. 예. 예.
달러 수요가 이제 커지면서 정책이 의도한 대로 이제 경기가 호전됐을 경우에 조금 그 금리 인상을 더 앞당길 우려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달러 강세로 이제 돌아설 수가 있는데 이런 것은 미국의 언론 보도에서도 몇 번 지적을 한 사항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 두 가지 요인을 다 분석해서 봐야 되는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미국 측의 이런 변수들은 조금 파급 경로가 길다 이렇게 볼 때 우리로 봐서는 경상수지 흑자 요인이 조금 더 빠르게 반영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예.
그래서 내년도는 당분간 달러 약세 기조로 지속될 거다.
환율이 낮은 상태로 유지될 것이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환율 관련해서 창원대학교 우기훈 교수였습니다.